자, 오늘 제가 일본 동네 목욕탕을 다녀왔습니다. 동네 목욕탕 이렇게 생겼어요. 호텔에 있는 목욕탕이 아니라 우리 진짜 일본 사람들이 오는 동네 로컬 목욕탕, 공중 목욕탕이라고 하죠. 와, 여기 다녀왔는데 한국이랑 너무 다릅니다. 우선은 여기 보시면 맨 위에 있는 게 이제 550엔 입장료, 그 밑에는 타올, 수건, 그 다음에 무슨 뭐 린스 40엔 뭐 이런 게 이렇게 좀 따로따로 사는 건데, 그러니까 이렇게 일본에 이렇게 일본말로 저렇게 유라고 있으면 이게 목욕탕이라는 얘기입니다. 와, 제가 진짜 뭐 일본에 많이 왔지만 일본의 호텔 목욕탕도 많이 가봤는데 동네 로컬 목욕탕은 처음 가는 건데 뭐 너무 충격이었거든요. 한국 목욕탕이랑 완전 달라요. 아마 우리 한국 여자 아줌마들이 여기에 왔다 난리가 안 나겠다. 예. 왜 좀 그런 차이가 나는지 좀 설명을 드리면은, 우리 한국 목욕탕은 왜 딱 입장을 하잖아요. 그러면 남탕, 여탕 이렇게 나뉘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이제 남탕은 이제 돈 받는 분이 이제 앞에 카운터가 이제 여자분이 계시고 돈을 내면은 남탕, 여탕 나눠서 들어가죠. 근데 여기는 방이 어떠냐면은 이렇게 큰 방, 큰 목욕탕에 가운데를 나눠 가지고 그 가운데 앞에 여자분이 계세요. 여자분이 이제 돈을 받고 결제하시는 분인데, 이분이 남탕과 여탕 그 딱 중간에 의자가 있어서 안 돼. 그러면 서로 이분 입장에서는 남자 벗은 몸도 볼 수 있고 여자 벗은 몸도 볼 수 있는 거예요. 남탕과 여탕의 그 경계선에 딱 이렇게 의자로 앉아 있어 가지고, 그리고 이 남탕과 여탕을 분리한 것도 우리 한국 같은 경우는 남탕 여탕 있으면 완전히 이 별도의 이 벽을 탁 쳐가지고 완전 남탕에서 여자 목소리가 안 들리잖아요. 그쵸? 또 여탕에서도 남자 목소리가 안 들리고, 남탕과 여탕은 완전 독립된 공간으로 벽을 탁 쳐가지고 완전 이렇게 분리를 해놨는데, 여기는 그냥 큰 그 공간에 벽을 치긴 쳤는데 천장까지 벽을 안 치고요. 여기 어깨 정도, 여기 한 1m 한 30 정도까지의 벽이 딱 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는 공간이 있어요. 그러니까 <laughs> 서로 남탕에서 여자 목소리들도 들리고 또 여탕에서 남자 목소리가 들리는 그런 광경이에요. 그리고 중요한 건 이제 목욕탕에 이제 그 저기 옷 갈아입는 데 있죠. 거기 보면은 이제 뭐 수건이라든가 이런 거 지금 치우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보통은 남탕은 남자분들이 치우고 여탕은 여자분들이 치우는 게 보통 우리 한국 사람들 목욕탕의 문화인데, 여기는 여자분 한 분이 남탕에서도 치우고 여탕에서도 치우고, 그러니까 그래요. 그게 신기한 게 뭐냐면 우리 남자들이 좀 옷을 다 벗고 몸을 닦고 있잖아요. 아주머니 분이 수건을 짚고 청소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옆에서 아무렇지도 않게. 그러니까 일본의 이게 문화란 얘기죠. 이게 목욕탕 문화란 얘기죠. 그리고 진짜 여기 우리가 일본 식당에 들어가면은 반찬을 돈 주고 사 먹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똑같아요. 목욕탕도 똑같아요. 여기 목욕탕 들어가시면 우리 한국 같은 경우는 목욕탕 들어가면 그래도 비누가 있고 비누는 무조건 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몸 닦는 데는 앞에 수건이 쫙 한 켠이 쌓여 있어서 어떤 분들은 수건 2장, 수건 3장 이렇게 쓰시는 분도 계시지만, 여기는 카운터 들어갈 때 수건을 사서 들어갑니다. 아니면 수건이랑 비누랑 이런 목욕용품들을 본인이 직접 지참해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목욕탕 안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이 목욕용품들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샤워기랑 그 다음에 앉을 수 있는 의자랑 이 조그만한 대야 같은 거, 그 다음에 탕, 이 정도만 있지, 거기에 무슨 비누 뭐 아무것도 없어요. 면도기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물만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나머지 목욕용품들은 고객들이 직접 구비를 하든가 아니면 거기서 카운터에서 돈 주고 사서 들어가는 거예요. 예. 와, 너무 충격이었어요. 예, 진짜. 근데 진짜 여기 목욕탕 들어가니까 한국 사람이 한 명도 없었습니다. 저밖에 없었어요. 예. <laughs> 와, 제가 이제 이 목욕탕, 호텔에 있는 목욕탕이랑 여기 동네 로컬 목욕탕이랑 완전 다릅니다. 호텔에 있는 목욕탕은 그래도 이제 전 세계 외국인들도 오고 하니까 좀 목욕탕을 좀 완전히 좀 글로벌하게 해가지고 거기 목욕탕 안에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샴푸나 바디 비누 뭐 이런 거 다 구비해놨는데, 동네 이 일본 전통 동네 목욕탕은 그런 게 전혀 없고, 그리고 몸을 닦고 나오면은 보통 우리가 선풍기가 있고 헤어드라이기 있고 우리 한국에는 스킨 로션 같은 게 쫙 구비돼 있죠. 여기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헤어드라이기도 있는데 헤어드라이기도 동전 넣는 헤어드라이기. 보통 이거 우리 여탕에만 있는 거잖아요. 우리 한국에는. 그렇죠? 여자들이 이게 헤어드라이기 많이 쓰니까. 남탕에는 그냥 헤어드라이기 무제한으로 쓸 수 있게 만들어놨는데 여기는 동전 코인 헤어드라이기가 딱 있고 스킨 로션 이런 거 아무것도 없어요. 심지어는 면봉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본인이 구비해라. 예, 그 뜻입니다. 와, 그게 좀 아까 제가 너무 충격인 게 일본 사람들이 여기 남탕 안에 여자 그 청소하시는 아주머니가 와서 일본 남자들 다 옷을 벗고 있는데 거기 옆에서 수건 줍고 있고 뭐 하고 하는데 아주머니도 아무렇지 않고 일본 남자분들도 아무렇지도 않아 합니다. 그냥 이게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냥. 예, 그리고 너무 웃긴 게 입구에 들어가면은 약간 돈 받는 계산하시는 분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계산하시는 분이 여기 남탕과 여탕의 그 딱 경계선, 벽 경계선 가운데 딱 앉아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쪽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쪽은 남탕, 이쪽은 여탕. 여기 딱 앉아가지고 다 보는 거예요. 남자 여자의 벗은 몸들이나 이렇게 움직이는 것들을 바로 보는 거예요. 눈앞에서. <laughs> 아무렇지도 않아 해요. 그냥. 예. 예. 그리고 남탕과 여탕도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렇게 딱 완전히 이제 이 절대 섞이지 않게 독립적인 공간으로 남탕과 여탕을 만들어 놨잖아요. 그렇죠? 근데 여기는 한 방에 이렇게 간이 벽을 쳐가지고 남탕, 여탕, 그 서로 서로 대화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벽을 친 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천정까지 완전히 올려가지고 이렇게 나눈 게 아니라 그냥 우리 키에서 약간 이 정도만 벽이 딱 쳐 있어서 여기 천정 공간은 서로 공유가 되는 거예요. 예. <laughs> 너무 신기합니다. <laughs> 예. 저는 이제 여기 호텔에 그 목욕탕이 있는데 그 목욕탕이 일찍 문 닫아가지고 여기 지금 동네 목욕탕을 왔는데 참 괜찮네요. 500엔 정도 하니까 한국 돈으로 한 5,000원 정도 하니까 한국보다 더 싸죠. 어떻게 보면은 지금 한국의 목욕탕이 한 10,000원, 12,000원, 13,000원, 15,000원 정도 하죠. 근데 여기는 500엔 정도 하니까 물가에 비하면 한국에 비해서 엄청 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와, 아마 이 일본 동네 로컬 목욕탕을 가시면은 아마 제가 말한 게 다 납득이 되실 거고, 또 어떤 분들은 조금 충격을 많이 받으실 거예요. 야, 아까 깜짝 놀랐습니다. 여기 남자가 이렇게 옷 벗고 있는데 바로 옆에서 아주머니가 수건 줍고 있고 아무렇지도 않아요, 다들. 자, 여기 이제 보니까 일본 사람들이 건강한 이유가 딱 하나인 것 같아요. 이게 우선 목욕을 자주 하고, 그 다음에 소식, 막 한국처럼 음식을 막 엄청나게 먹는 게 아니라 딱 필요한 만큼만 먹고, 이제 그런 문화가 있어서 일본 사람들이 그리고 이렇게 좀 건강한 것 같아요. 다들 이렇게 장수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까 지금 목욕탕에 들어갔는데도 다들 나이 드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젊은 사람들은 저밖에 없었습니다. 아마 그 여탕에도 젊은 여자는 없었을 거예요. 아까 집에 목소리 들리니까 그 할머니들만 계시더라고요. 저는 여기는 이제 오사카 남바 옆에 있는 신미야미역에 있는 호텔. 네. 여기는 이제 약간 시장인데 여기 이제 도시락집이 있어가지고 벤또라고 하죠, 일본말로. 이게 500엔이더라고요. 근데 벤또가 우리 한국에 있는 그런 도시락처럼 이렇게 허접한 게 아니라 정말 정성스럽게 핸드메이드 된 그런 도시락이에요. 근데 500엔이에요. 저는 오늘 그거 먹고 오늘 좀 이따가 오사카에 있는 덴덴타운 가서 이제 뭐 프라모델이나 이런 거 좀 우리 딸 거 장난감도 사고 좀 건담도 제가 좀 구경도 하고 좀 하려고 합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할게요. 여기는 시장이에요, 시장. <laughs> 시장입니다. 예, 깜짝 놀랐습니다. 밤에는 여기가 가라오케를 해요. 가라오케. 그러니까 여기가 여자분들이 가라오케 주점이라고 그래가지고 우리나라에는 가라오케랑 달라요. 여기 노래방 기계가 있고 여기 일본 손님들이 마이크가 노래를 부릅니다. 앉아가지고 의자에 앉아가지고 노래를 불러요. 우리 노래방처럼 이렇게 룸 같은 데가 아니라 그냥 스탠드 바에서 노래를 부릅니다. 이렇게 가라오케 주점이라고 합니다. 곡 한 곡 부를 때마다 100엔. 네. 그러니까 이 일본에 한국에는 없는 문화죠, 가라오케. 보통 우리나라에도 가라오케라고 하면은 이제 약간 좀 이렇게 좀 음침하고 이렇게 지하로 내려가서 이렇게 룸 같은 데 들어가서 이제 룸에서 양주 나오고 뭐 하고 해가지고 이제 앞에 앉아가지고 이제 그런 곳인데, 여기는 건전하게 술 바, 술 이렇게 바, 모던 바, 이렇게 바에서 앞에 모니터가 있어서 바에 앉아가지고 마이크 벗고 그냥 진짜 노래만 부르는 거예요. 가라오케. 예. <laughs> 시장의 가라오케가 여기 가라오케 거리예요. 가라오케 거리. 예, 너무 밤에 이거 유튜브를 찍을까 하다가 너무 좀 아닌 것 같아가지고 안 찍었습니다. 저는 이제 도시락을 이제 사들고 가겠습니다.